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게 걱정을 하고 이게 예식을 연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큰 고민도 했었는데 음, 턱시보이란 팀을 알아가, 알게 되어가지고 이거를 하면은 결혼식 때 굉장한 이벤트가 되겠다. 신부님한테 점수도 좋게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많이 오시는 하객분들이나 신부분들이나 많은 추억이 될 것 같고 정말 어, 이 팀을 만나서 이렇게 연습도 하면서 좋은 추억이 돼서 어, 정말 좋은 결혼식이 될 것 같습니다. 최고 같습니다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